자, 보십시오. 금치TV가 구독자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529명 보이세요? 500명 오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내가 재밌게 찍었으면 바로 바로 그냥 5,000명 꺾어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실력도 없고 재미도 없는 영상인데 하여튼 500명을 넘었어요. 500명을 넘은 기념, 여러분들께 어떤 선물을 드릴 것인지 고민을 했어요. 500명을 다 주고 싶지만 또 그럴 수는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몇 명한테 이 선물을 주냐 고민을 좀 해봐. 여러분들하고. <laughs> 여러분들하고 몇 명한테 줄까? 아니면 뭐가 재밌어? 게임을 통해서 하는 거지. 오늘 저녁에 뭐 축구하는 거 없나? 아니면 그거 하면 되겠다. 제가 요새 빠진 운동이 있어요. 골프, 스크린 골프. 스크린 골프를 치는 거야. 물론 뭐 스크린 골프를 치면은 뭐 실력이 안 되니까 오버파를 치는데 몇 개 오버됐냐 해서 그 오버된 숫자만큼 고객님들께 김치를 무료로 보내주는 거지. 여러분들 입장에서 많이 오버될수록 좋은 거고, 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적당히 오버돼야겠죠. 언더파를 칠 수 없으니까 스크린 골프를 제일 어려운 맵으로, 어? 난이도 별 5개 5개짜리로 멀리건 빵개, 멀리건 하나도 안 주고 얄짤없이 10타로 오버했으면 10명께, 20타 오버했으면 20명께. 평균 내 기본 실력이 몇 타냐고? 평균적으로 15개 되지 않나. 13개 많이 올랐네. 평균적으로 13개는 오버하니까 어려운 맵 가면은 대충 이상 한 20개, 25개 오버되지 않을까. 내가 그날 컨디션이 좋아서 엄청 잘 치지 않는 한. 이제 몇 명한테 보내냐가 정해지면 애정을 담은 댓글들을 뽑아서 건 길건, 아, 이 사람은 정말 금치에 대한 애정을 가득 담아 남겨줬다. 그냥 맛있다는 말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남기면 뽑아주는 거지. 여러분이 원하는 김치 1kg짜리 하나에 서비스 김치 먹고 싶은 거 2개, 총 3가지 김치를 맛볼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안 되는 김치는 고들빼기 김치 안 되잖아요. 고들빼기 동치미 안 돼. 내가 받고 싶은 김치. 저는 불타는 묵은지 1kg와 서비스는 갓김치와 파김치가 먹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써주시면은 명확히 또 뭐가 먹고 싶은 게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또 우리가 더 당첨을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꼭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퇴근과 동시에 그대로 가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질도 재미없는 채널을 지금까지 봐주시고 500명 넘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몇 안 되는 댓글이지만 악플도 감사합니다. 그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정말 소중하고, 진짜 할 말 없다 댓글로 그러면 아라고 한 번이라도 남겨주시면 그 정도로 댓글 하나도 소중하고, 구독자 한 분 소중하고, 조회수 하나 소중하고. 끝나고 싶으면 너 악플 남기면 안 된다 너. 스크린 골프존에 왔습니다. 과연 몇 타를 찔 것인가? 오늘 제일 어려운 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유심 제로님
네, 골프 욕심이 전혀 없는 골린입니다. 상급 인기
어.
5에 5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씨 몰라 씨. 해.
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빠름, 랜덤, 바람세기 가바통, 그린 경도, 단단함, 멀리건 없음. 오케이. concede는 인간적으로 1.5 G2 모드로 해서 했습니다. 시작. 뒤졌다 씨. 라운드 시작. 제발 살아라. 첫 티샷 성공. 폼은 정말 안 좋아요. 별 5개 5개짜리. 멀리건 없이.
야. Good shot.
파. 파.
Ready.
설마 올인을 하겠어. 아, 지나가 버려야 돼. 아, 진짜 못 넣네.
Concede 20.
네, 김치 한 명 나왔습니다. 하, 살았습니다. 저의 단점이 보이시면 꾸질러 주십시오.
100m만 가라! 와, 뭐 선수요? 딱 100m 정도 갔죠? 와. 오늘 여러분들한테 김치가 주기 싫었나 봐요.
제로님 수행할 차례.
성적이 괜찮네, 아직까지. 이런 순간을 준비했습니다. 유틸리티. 잘 맞으면 200까지 갑니다. 오씨, 좀 열리긴 했네. 네, 다행입니다. 안 죽었어. 오씨! 에이. 또 한 명의 김치를 줄 수 있어. 지금 두 타 오버됐습니다. 큰 벽이 앞을 막고 있네. 아, 이거 어떻게 쳐야 된다? 와우. 살 수 있나? 오이씨, 살았어. 아이, 감겼네. 내려와. 아따. 아, 멀리건 없어. 최대한 스코어가 많이 나와야지. 그래야 많은 분들한테 김치를 보낼 거 아니야. 어리석게. 잘 치려고 하고 있네, 내가. 아이고, 잘못 쳤다. 아따, 땡겨버렸네. 아, 까비. 야, 너무 잘 쳤냐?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이, 너무 많이 쳐버렸어. 아. 또 한 분에게 김치를. 와우. 성적 화려한데? 한 30명한테 줄 것 같아요, 김치. 아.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걸 어떻게 넘기란 말이야. 아, 야, 잘 맞았어. 제발, 넘어가라. 살아라. 와, 씨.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땡겼냐. 그만, 그만, 그만. 아, 씁쓸하구만. 완전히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전반전 끝났는데 15개 오버했어요. 15명한테 김치를 줄 수 있어요. 후반전 시작. 살아만 더. 그렇지. 살았어, 살았어. 살면 됐어.
더블이야? 아이씨. 아따, 아따. 벌써 지금 22명에게 <laughs> 김치를. 어이씨, 아! 진짜 아깝다. 아, 무지하게 올라간다, 지금. 한 30개 나오겠다. 홀인원 나오면 10명 깝니다. 와우! 반드시 가고 있어요. 반드시 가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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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위기 좋아. 아, 짧았어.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따.
Penalty area.
아, 정말 진짜. 아따, 정말 왜 그래. 씨, 진짜. 아, 현재 29명. 그렇지. 죽지는 마. 와, 씨, 여기서 500가 난다고? 와, 갈 데가 없어. 그림 많은 공원 거기로 가냐? 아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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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씨, 진짜.
Penalty area.
할 말이 없네. 아, 정말. 34개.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34명에게 500명 돌파 이벤트 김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 맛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4명. 34명 댓글 남겨주십시오.